기아차가 청년 벤처 창업가들을 지원한다. 기아차는 서울 강남구에 위치한 서울마루 180에서 청춘, 내, 일을 그리다 캠페인 시즌2 성과공유회를 실시했다고 8일 밝혔다. 이 캠페인은 카셰어링 플랫폼 그린카를 통해 기아차를 이용한 고객의 주행거리당 일정 금액을 기아차가 기부해 모금한 후 청년 소셜 벤처 창업가들을 지원하는 사회공헌 프로그램이다. 기아차는 이번 청춘, 내, 일을 그리다 시즌2를 통해 모금한 총 1억 원의 기부금을 소셜 벤처 설립을 꿈꾸는 청년 창업가 10개 팀을 지원하는 데 활용했다. 특히 기아차는 사회적 기업가 전문 멘토링, 실제 창업을 위한 법률, 회계, 인허가 관련 자문, 실습 중심의 비즈니스 모델 수립 등 청년 창업가들의 초기 사업화 단계를 위한 다양한 청년 창업 지원책을 제공했다고 설명했다. 기아차 관계자는 청춘, 내, 일을 그리다는 고객과 함께 만들어가 더욱 뜻깊은 공익 캠페인이며 사회적 기업 창업을 지원하는 사회공헌 사업을 꾸준히 실시할 것이라고 말했다.
Wondering if I'll be okay. My head is telling me nothing. It's got nothing left to say.